한 가지 여쭤뵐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사주부터 좀 받아주세요.
또 뭐를 갖다 여쭤보시는데.
김호중 씨가 구십일 년 시월 이일.
김호중 씨는 음, 부모의 어, 많은 아픔의 성향에 힘이 들다 보니까 어, 가족의 중요시를 굉장히 하는 성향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본인 마음에 외롭고 힘들게 나가기도 하고, 또 마음을 잡아서 내가 트로트 쓰다가 성악을 가서 트로트 쓰다가 인기를 많이 얻었는데, 빨리 김호중 씨가 결혼을 해야만이 어, 사주 자체 흐름을 봤을 때 김호중 씨는 어, 가정을 갖다가 잘 이끌지를 않으면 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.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결혼의 외로움에 마음이 첩첩한 거, 힘든 만큼 인기를 얻은 만큼 본인이 결혼을 갖다가 해서 가정을 이끌 수 있으면 김호중 씨가 결혼을 빨리 할 수 있겠다고 저는 봅니다. 왜냐면 올해 따지고 봤을 때 음, 경자년이지만 지금 일, 이 년 사이로다가 저는 바로 결혼한다고 생각은 안 해요. 근데 임인년에 갔을 때, 그때 갔을 때는 호중 씨가 결혼한다고 저는 정확히 봐요. 그래서 가정을 이끌면서 내 자리를 잡으면서 자식을 낳으면서 다는 거에 엉뚱한 일을 벌릴 성향이 정확히 있는데, 안정을 시켜가면서 그대로 지속이 되면 굉장히 아픔과 모든 거를 어, 잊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인기를 갖다가 더 얻으면서 재물을 왕성할 수가 있어요. 그래야 힘들지를 않겠죠. 그러니 김호중 씨 지금 마음의 고통의 혼란이 지금 많이 있고 구설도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트로트로다가 거기에서 내가 인기는 얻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구설을 탈 수가 있어요. 사주 자체가 아차 잘못하면 인간이 조금 망신수도 끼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, 저는. 그러니 올해 인기 얻은 만큼 다른 거에 생각하지 마시고 구설 타지 않게끔 어, 다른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내 고집으로만 밀고 나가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칠 인이 일곱 명에서 좀 뭉쳤으면 좋겠어요. 어, 더 많이 뭉쳐서 움직이고 활동량을 했고, 뭐 하다못해 음, 씨에프를 찍어도 김호중 씨는 조금 제가 보기에는 안 하는 것 같아요. 안 하는 것 같은데 김호중 씨 될 수 있으면 씨에프도 많이 찍고요. 광고도 좀 찍고요. 내 거로 성향만 막 밀고 나가지 마시고 내 생각만 하지 마시고 그런 걸로 다 해서 내 마음을 좀 많이 추스리고 어, 움직였으면 좋겠고, 그래야만 괜찮지. 다른 계통에 움직이다 보면 정말 구설이 좀 생길 거고, 아차 잘못하면 망신수가 끼어 있어서 조금 또 혼란이 빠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성향을 좀 잘 짚어갔으면 좋겠습니다.